저번에 기봉이가 외박하고 꼬박꼬박 말대답한 영상 보셨죠? 그러던 기봉이가 오늘은 덥다고 꼬리로만 대답하네요. 대답하던 영상 잠깐 보고 가실게요.
기봉아, 여기서 할 거야?
고랬던 요놈이 이 삼복 더위에 미친듯이 뛰어놀고 삼촌 침대를 엉망으로 만든 기봉이. 주위가 너무 지저분해서 영상을 흑백으로 만들었어요. 예술 아니에요.
기봉아, 기봉, 선풍기가 그렇게 좋아? 이제 꼬리로 말하네. 대답을 안 하고.
선풍기 앞을 점령하고
말로 해. 아무리 졸려도.
집사가 나타나도 아는 척도 안 하고.
기봉,
너 그러면 쭈루 안 준다.
기봉아, 대답을 해야지. 꼬리로 말하면 안 되지. 기봉아, 끝까지.
메롱.
나는 쟤 포기했어. 싸가지 대회 나가면 일 등일걸.